당연하죠. 어, 제 친구들도 이제 머리숱 없는 애들이 많은데 추천 많이 해드리려고 정말로요.
음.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서른다섯 살이고요. 그 다음에 대구에서 살고 있습니다.
음, 두피 문신을 받게 된 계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어, 두피 문신을 받게 된 계기가 제가 모발 이식을 했거든요. 근데 모발 이식이 사람들마다 이게 생착률이 다 다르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모발 이식 생착률이 되게 낮았고, 그다음에 되게 만족스럽지가 못했어요. 그러다가 두피 문신을 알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어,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한나 씨를 또 알게 돼서 이렇게 받게 됐죠, 제가.
아, 천안 아산지부를 블로그를 통해서 알게 되신 거예요?
네. 네, 네이버 블로그로 검색해서 이제 알게 됐죠.
어, 그럼 주변 지인들 반응은 어떠세요? 이걸 받고 나신 다음에?
음, 이제 받고 나서 제가 지인들한테 다 얘기를 해봤는데 너무 자연스럽대요.
네.
진, 진짜로.
음.
뭐라고 해야 되나? 표가 안 난대요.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가 모르겠고. 그리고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머리를 짧게 하고 다니면은 머리숱이 좀 없어 보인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얘기하면은 오, 이제 머리숱도 많이 많아 보이고 되게 괜찮다고. 그 다음에 어, 자연스럽다고. 문신한지 모르겠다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니까 저도 되게 만족스럽죠. 하고 나서 정말로.
음, 어, 많이 만족하시니까 주변에도 추천해 주실 의향 있으신가요?
네. 네. 어, 당연하죠. 어, 제 친구들도 이제 머리숱 없는 애들이 많은데 추천 많이 해드리려고 정말로요.
음. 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